안녕하세요. 용궁불사입니다. 오늘은 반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. 반지에도 여러 종류가 있고 또 여러 의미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요즘 사람들은 그 반지에 뭐 어떤 결혼 반지라는 의미를 두시는 분들도 있으시고, 약혼 반지, 그리고 또 친구 간의 우정 반지, 그리고 또 요즘은 특히나 젊으신 분들은 멋을 내기 위해서 손가락에 여러 개의 반지를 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근데 이제 반지에도 분명히 의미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내가 멋을 내기 위해서 반지를 끼기는 했지만 그런 어떤 사소한 거 하나, 반지 하나를 끼므로 인해서 내가 조금 나의 운이 좀 이렇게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내가 착용을 하면 안 되는 반지, 내 운을 빼앗기는 반지에 대해서 좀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. 첫 번째로는 착용하면 안 되는 반지 중에 하나가 돌아가신 분의 반지입니다. 그 고인의 반지는 우리가 이제 흔히 음의 기운이 좀 강하게 살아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살아있는 기운과 좀 이렇게 그 음의 기운이 부딪혔을 때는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고인이 된 분의 물건을 내가 어떤 좋은 의미로 해서 계속 가지고 다니면서 내 몸에 이렇게 지니고 다니신다고 하면 그 살아있는 사람이 좀 좋지 않은 일이 좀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고인의 반지는 끼고 다니면 내 운이 좀 이렇게 빼앗긴다, 이렇게 좀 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또 돌아가신 분의 어떤 유품은 반지뿐만이 아니라 다른 물건이 좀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런 다른 물건도 이에 좀 해당된다고 좀 보셔야 되니, 내가 절대로 함부로 몸에 지니고 다니거나 이렇게 착용하는 거에 있어서는 좀 주의를 기울이셔야 됩니다. 근데 또 만약에 내 부모님이 물려주신 반지거나 뭐 아니면 어떤 소중한 추억이 담긴 그런 반지일 경우에는 내가 몸에 이렇게 좀 지니고 다니기보다는 집안의 어떤 유품함에 좀 이렇게 잘 보관을 해주시는 것도 괜찮으시고요. 꼭 내가 착용을 하고 지니고 다녀야 된다 하신다 그러시면 차라리 그 주신 고인이 되신 분이 주신 그런 어떤 반지를 가지고 가셔가지고 좀 이렇게 녹여가지고 새로운 어떤 모양의 목걸이나 반지를 만드셔가지고 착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는 크기가 너무 크고 과한 어떤 보석 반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뭐든지 너무 과하면 좋지 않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. 우리 몸에 착용하는 보석은 보석이라고 해서 무조건 큰 것이 좋은 건 아닙니다. 적당한 크기에 나한테 맞는 보석 반지는 이렇게 잘 끼고 다녔을 때 어떻게 보면 나한테 부족한 기운을 좀 보충을 해줄 수도 있고요. 또 좋은 기운을 높여주기는 하지만 내가 너무 과한 보석은 그 기운이, 보석 자체에 그 깃들여져 있는 그 기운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오히려 끼고 다니는 사람의 기운을 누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또 들어오는 좋은 그 어떤 운도 좀 이렇게 내보내는 그런 어떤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. 부족한 운을 보충해주는 반지의 역할을 제대로 좀 이행하지 못하고 있다고 이렇게 보셔야 되고요. 그리고 또 이렇게 반지를 낄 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어요. 크기를 놓고 어느 정도가 좀 과한가요? 큰 크기인가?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, 이러실 때는 본인의 어떤 체격이나 아니면 본인의 어떤 손 크기에 따라서 좀 이렇게 우리가 수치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사람에게 시선이 가지 않고요. 좀 내가 여러 시선에 좀 머물러 있지 않은 정도의 어떤 크기로만 본인한테 끼신다 그러시면 괜찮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 내 운을 빼앗기는 반지 중에 하나가 그 많은 개수의 반지입니다. 요즘은 젊은 여성분들이 멋을 내기 위해서 손가락에 얇은 여러 가지의 반지를 좀 이렇게 많이 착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. 이런 분들은 좀 이렇게 올바른 착용법이라고는 볼 수는 없습니다. 뭐든 과한 것은 좋지 않다고 보는데 손가락별로 이렇게 좀 높여주는 운의 종류가 좀 다르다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너무 많은 개수의 반지를 착용을 하시면 오히려 어떻게 보면 나의 어떤 좋은 기운을 분산시킬 수가 있습니다. 꼭 알고 계셔야 되고요. 이럴 때는 또 몇 개의 반지를 착용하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 또 어느 손가락에 내가 또 반지를 착용하면 좋을까요? 하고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럴 때는 나에게 좀 부족한 기운을 높여줄 수 있는 그런 손가락의 반지를 좀 착용을 하시고요. 최대로 좀 2개 이상은 넘지 않는 그런 반지를 착용하시는 게 본인한테 좋습니다. 이렇게 착용을 했을 때 내가 반지로 인해서 얻을 수 있는 좋은 효과를 좀 이렇게 얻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운을 빼앗기는 반지는 나에게 좀 이렇게 뾰족하거나 남들이 봤을 때 좀 이렇게 날이 서 있는 반지가 있어요. 모양 자체가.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풍수에서는 어떤 물건이든 좀 뾰족하거나 날이 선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물건은 좋지 않다고들 말씀을 하십니다. 반지 또한 예외는 아니고요. 반지 중에도 유독이 좀 이렇게 뾰족해 보이고 좀 이렇게 날카로워 보이는 반지들이 있습니다. 이런 반지는 내가 손가락에 끼고 있을 때 본인의 어떤 살의 기운을 띠고 있기 때문에 내가 그런 반지를 끼므로 인해서 생각지도 않게 사소하게 구설이 생길 수도 있고요. 또 싸움에 어떤 휘말릴 수가 있습니다. 주변 사람이 잘 모이지 않게 되니까 이런 반지는 되도록이면 좀 피하고 가시는 게 좋으시고요.
그리고 또 이렇게 해골 모양의 반지의 그런 디자인이나 이상한 모양의 반지도 좀 이렇게 피하셔야 됩니다. 왜냐면 중년 이후의 분들은 이런 반지를 착용하실 일이 좀 없겠지만 혹여라도 젊으신 분들, 내가 아시는 주변 지인이나 자녀나 손주분들이 이런 반지를 착용하고 있다 그러시면 꼭 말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혹시라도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반지 중에 착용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고 하시면 오늘 방송 보시고요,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운을 빼앗기는 절대 착용하면 안 되는 반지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렸으니까요. 방송 보시고요. 도움이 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